요새 경기가 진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주변에 밥 한번 먹으러 나가보면 길거리가 휑하고 심지어 강남 쪽에 1층 상가가 비어있는 곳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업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오늘은 2025년도 고용지원금 관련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잘 듣고 어떤 걸 받으면 좋을지 생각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경영에서 투자까지 원탑 경영지도사 김경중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고용장려금 정리해드릴게요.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내용이니까 어떤 지원금을 받으면 좋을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영상은 크게 두 파트로 나뉩니다. 먼저 공모형 지원제도인 워라밸일자리 장려금과 일, 가정, 양립, 환경개선 지원 내용을 보고, 이어서 요건형인 고용촉진장려금, 워라밸일자리, 그리고 출산, 육아기 고용안정장려금을 알아볼 거예요. 공모형 장려금은 말 그대로 공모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사업주가 사전에 계획서를 제출하고 고용센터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제도입니다. 대표적으로 워라밸일자리 장려금과 일, 가정, 양립, 환경개선 지원이 있어요. 요건형은 상대적으로 간단합니다. 취업 취약계층을 채용했다, 근로자에게 육아휴직을 제공했다, 혹은 근로시간을 단축해서 운영했다 처럼 특정 요건만 충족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고용촉진장려금, 워라밸일자리, 출산, 육아기 고용안정장려금 등이 요건형이에요. 공모형과 요건형 어느 쪽이든 반드시 신청 마감 기한을 지켜야 되고요. 임금체불 명단 공개사업주처럼 제외 조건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부터 각 제도의 핵심 포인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워라밸일자리 장려금은 실근로시간 단축을 통해서 워라밸을 높이자는 취지의 장려금입니다. 구체적으로 기업 전체 근로자의 실제 근무 시간을 직전 3개월과 비교해서 2시간 이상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장 라인이나 사무실 근로자들의 주 평균 실근로시간이 44시간이었다면 이걸 42시간 이하로 줄이겠다는 계획을 세우고요. 근태관리 시스템 등을 잘 갖춘 뒤에 실제로 단축을 이뤄내야 합니다. 이때 단축된 근로시간이 휴게시간만 억지로 늘려서 만드는 꼼수 같은 건 인정되지 않아요. 반드시 근로자가 실질적으로 일을 줄이게끔 해야 된다는 의미죠. 또한 전자기계적 방식으로 출퇴근을 관리해야 되는데 지문인식기, 전자카드, 타임 레코드 등으로 정확하게 기록해야 됩니다. 수기로 기록했다가 나중에 엑셀로 옮긴다 같은 방식은 인정받기 어려워요. 지원금은 1인당 월 30만원씩 사업장 근로자 중 최대 100명까지 지원이 됩니다. 신청 방법은 공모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실근로시간 단축 계획을 고용센터에 미리 제출하고요. 승인받고 1년간 운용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유연근무제를 도입할 때 사업주가 받을 수 있는 장려금입니다. 종류도 여러 가지인데 대표적으로 재택근무와 원격근무, 선택근무제, 그리고 육아기 시차 출퇴근제가 있습니다. 먼저 재택 원격근무는 근로자가 집이나 원격 사무실 혹은 카페처럼 외부 장소에서 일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때 출퇴근 시간을 조정하거나 아예 출근하지 않고 재택으로 일한다고 해서 회사가 근태관리를 허술하게 하면 안 되겠죠. 지원금은 근로자가 한 달 동안 몇 번 재택 또는 원격 근무를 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월 4일에서 7일 정도 재택근무를 했다면 15만원, 또 월 8일에서 11일이면 20만원, 12일 이상이면 30만원 정도의 지원이 책정됩니다. 그리고 육아기 자녀를 둔 근로자라면 같은 횟수로 근무했을 때 지원금이 2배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놓치면 안 되겠죠. 시차 출퇴근제는 아이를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에 맡기고 출근해야 되는 부모님들께 정말 유용합니다. 출근 시간을 한두 시간 늦추거나 퇴근 시간을 당기는 식으로 운영할 수 있는데 이때 역시 월별 활용 횟수에 따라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택 근무제는 조금 더 복잡한 근로제도입니다. 일주일 또는 한 달, 어떤 경우에는 3개월 단위로 정산을 할 수 있는데 그 총 근로시간이 주 평균 40시간을 넘지 않도록 스스로 분배해 근무하는 형태예요. 선택 근무제를 도입하면 탄력적으로 근로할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전자적 방식으로 정확히 출퇴근 시간을 기록해야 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사업장 피보험자 수의 30% 한도 내에서 또 최대 70명까지 지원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앞에 설명드린 지원 사업을 받으려고 해도 회사의 보안 시스템이나 근태관리 시스템이 없으면 실행하기가 쉽지 않겠죠. 계속해서 전자, 기계적 방식으로 정확히 출퇴근 시간을 기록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고용노동부가 인프라 구축비도 지원을 합니다. 예를 들어 그룹웨어나 화상회의 시스템을 새로 구입해야 한다면 그 비용의 80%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전자적 출퇴근 관리 장비나 VPN, 자료 백업 복구 시스템 등도 인프라 구축비로 인정이 됩니다. 다만 노트북 구입비나 건물 임차비 등은 제외될 수 있으니까 세부 사항은 꼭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공모형 장려금에 대해 알아봤는데 기업이 근로시간을 줄이거나 근무 방식을 유연하게 바꿀 때 꽤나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제 요건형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용촉진장려금은 기업이 취업 취약계층을 채용했을 때 그 인건비의 일부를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장애인, 한부모 가정, 여성 가장, 중증장애인, 국민취업지원제도 프로그램 이수자 등이 주요 대상이 돼요. 예를 들어서 1개월 이상 실업 상태였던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한부모 가정이 있다면 이분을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 채용을 해서 6개월 이상 고용 유지하면 인당 매달 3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중증 장애인이나 장기 실업자 등은 지원금이 더 높아질 수도 있으니까 정확한 기준을 확인해 보셔야 돼요. 다만 채용 과정에서 기존 근로자들을 권고사직, 해고 등으로 내보내고 새로 뽑은 경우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돼요. 왜냐하면 장려금을 타기 위해 기존 직원을 내보냈다는 편법이 되지 않도록 막는 장치입니다. 또한 사업주가 임금체불로 명단 공개되었다거나 중대재해 명단 공표 중이라면 이 혜택을 받을 수 없으니까 그런 점도 꼭 챙겨야 됩니다.
소정근로시간 단축제는 근로자가 사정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지 않고도 근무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허용한 기업에서 고용노동부가 지원금을 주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면 근로자가 부모님 간병이 필요하다거나 본인 질병 치료가 필요하다 혹은 육아 때문에 근로시간이 줄어들 수 있겠죠. 이때 근로시간을 주 15에서 30시간만 일할 수 있게 해주고 단축으로 인해 줄어드는 임금을 어느 정도 보전해준 사업주에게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이해하시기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주에 40시간 250만원 급여를 받는 직원이 육아 때문에 주에 20시간만 일한다고 하면 125만원을 지급하면 되겠죠. 그럼 지원금은 한 명당 월 30만원을 기본으로 받게 돼요. 근데 만약에 회사가 임금을 일반적인 시급 계산보다 20만원 이상 더 챙겨줬다면 추가 20만원을 더 지원받아서 총 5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단축 기간은 최대 1년 동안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반드시 전자, 기계적 근태 기록을 해야 됩니다. 월 3일 이상 기록이 누락되면 해당 달에는 지원이 끊길 수 있어서 주의를 하셔야 돼요. 기업 입장에서도 인재의 퇴사를 막고 또 근로자도 본인 사정에 맞춰서 일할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저출산 시대에 상당히 중요한 장려금이 있는데 바로 출산육아기 고용안정장려금입니다. 사업주가 육아휴직을 적극적으로 허용하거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지원하면 이 기간 동안 매월 지원금을 받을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육아휴직을 30일 이상 허용하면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은 근로자 한 명당 한 달에 30만 원씩 받을 수 있는데 아이가 생후 12개월 이하라면 첫 3개월 동안은 무려 월 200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남성 근로자의 육아휴직이 늘어날수록 인센티브 10만 원도 별도로 추가 지원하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또한 비슷한 구조라서 주당 근로시간을 줄이되 회사가 이를 허용해주면 한 명당 월 30만 원이 지원이 되고 또 추가 인센티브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아이가 한 살까지는 손이 많이 가는데 이런 제도를 활용하면 근로자도 좋고 사업주도 금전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근로자분들은 경단녀 만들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육아휴직이나 근로시간 단축으로 업무 공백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통은 새로운 대체 인력을 뽑는 방식을 떠올리는데 그 인건비를 일부 지원해주는 것이 대체인력 지원금입니다. 한 달에 최대 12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고요. 채용뿐 아니라 파견 근로를 활용해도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회사 내부에 인력을 새로 뽑기보다 동료 직원들이 업무를 조금씩 나눠 맡는 경우도 있죠. 이럴 때 회사가 업무 분담 수당을 지급하면 정부가 이 비용을 월 20만 원까지 지원해줍니다. 이를 업무 분담 지원금이라고 합니다.
결국 출산이나 육아 때문에 기존 인력이 빠지더라도 회사가 새로운 대체 인력을 모집하거나 동료 간 업무를 분담할 때 드는 재정적인 부담을 줄여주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육아휴직 또는 근로시간 단축을 실행하는 동안 사업주는 다양한 형태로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규모가 작은 회사라도 안심하고 육아휴직을 허용할 수 있게끔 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이제 전반적인 신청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모형 장려금은 반드시 사전 계획서를 고용센터에 내고요, 심사를 거쳐야 됩니다. 계획이 승인이 된 후에 실제로 근로시간을 줄이거나 유연근무를 시행을 하고 3개월이 지난 시점에 장려금 신청서를 제출을 해요. 그럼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반면에 요건형 장려금은 일정 조건만 맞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육아휴직을 30일 이상 부여했다거나 취업 취약계층을 채용 후에 6개월 유지했다 같은 요건을 충족했을 때 직접 신청하시면 됩니다. 중요하게 지켜야 될 게 최초 신청 기한인데, 예를 들어 실근로시간을 단축한 다음 달부터 12개월 이내라든가 육아휴직이 끝난 뒤 12개월 이내처럼 마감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걸 놓치면 지원을 못 받게 될 수도 있어요. 그 외에도 임금체불로 명단이 공개된 사업장 또는 중대재해로 명단이 공표 중이라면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되니까 유의하셔야 됩니다. 또 대표자 본인의 배우자, 직계 존비속은 지원 인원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도 알아두셔야 돼요. 지금까지 2025년 고용창출 장려금과 고용안정장려금 주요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인건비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근로자는 일, 가정 양립을 해낼 수 있게 돕는 제도이니까 해당되는 기업이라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이나 상담 문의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추가로 안내해 드릴게요. 또 만나요.